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평 K 이십육에서 열리는 특별한 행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협회 스쿠버 다이빙 강사입니다.
장비는
시각장애인 친구들을 위해 협회 스쿠버 강사들이 다이빙 장비를 안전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끼우는
지도해주신 선생님들이랑 같이 인사하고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그 equalizing 하는 방법, 그것만 잠깐 설명드릴 거고요.
시각장애인 친구들과 함께 수중 무중력 체험을 하기 전 간단한 교육을 진행하였으며 강사와 유대감을 만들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들어가다 보면 귀가 좀 아파요. 그 처럼 들면 고막이 바깥쪽으로 밀려나가요. 또 하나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물속에 들어가서 하늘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보세요. 예, 오케이, 괜찮다. 면 위로 올라간다는 신호입니다. 아, 이거 내가 지금 뭔가 기분이 안 좋다 이런 신호입니다. 빡빡. 괜찮으시면 대답 어떻게 해요? 그렇죠. 예, 예, 예.
이번 행사는 행정안전부의 후원으로 한국수중환경안전협회가 주관한 찾아가는 수중무중력 체험입니다. 이 행사에서는 시각장애인 친구들을 위해 물속에서 들어가기 전 강사와 참가자들이 일 대일로 사전 교육을 진행하였는데요. 안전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준비한 덕분에 참가자들이 더욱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 마지막에 이 정도 괜찮죠? 몸에 띄게 하는 거니까 얘를 이렇게 입혀드릴게요.
드디어 잠수 풀장에서 다이빙 장비를 착용하고 입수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처음 느껴보는 환경이라서 조금은 어색하지만 우주 비행사처럼 무중력 체험을 온몸으로 느끼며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앞을 전혀 볼 수 없는 분도, 가까운 거리를 희미하게 볼 수 있는 분들도 모두 새로운 경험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가슴이 콩당콩당 뛰면서 온몸으로 무중력 체험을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물속에서의 자유로움이 너무 좋았어요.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강사들도 감동을 전합니다. 이런 특별한 체험을 통해 모두가 함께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한 분 한 분 좋아하는 모습들이 강사들의 마음을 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체험을 넘어 우리 사회가 더불어가는 세상을 만드는 데 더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에이치오피 비영리 단체는 해양 관련 다양한 봉사활동과 환경보호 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한우진 강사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에이치오피는 기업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